트로트 가수 신유 측이 현역가왕2 스포일러 논란에 대해 사과했습니다. 신유의 팬카페 스태프 A씨는 지난 21일 현역가왕 방청과 관련해 사과의 말씀 전합니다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. A씨는 결승전에는 투표권 없이 가족 및 지인 초대가 가능하다고 해서 고마운 분들을 모시고 싶은 마음에 팬들을 생각하게 됐다며 가수 본인 및 소속사 식구들 모두 이런 경연을 처음 하다 보니 투표권이 없는 조건이라면 팬들을 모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했던 것이 큰 불찰이었다고 사과했습니다. 그는 방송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방청 관련 게시글로 인한 녹화 스포의 가능성과 현역 가왕2 방청 신청이 높은 경쟁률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을 인지하지 못하고 제작진과 소통 없이 마음이 앞섰던 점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깊이 사과드린다라고 덧붙였습니다. 아직 현역 가왕2는 준결승 진출자 명단도 공개하지 않은 상황인데요. 팬을 생각한 나머지 신유의 결승 진출 여부를 스포일러하게 된 상황입니다.